밤낮으로 코로만 숨쉬게 해주는 것이 진정한 비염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모두 나 자신도 모르게 구강호흡을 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밤에 입으로 숨쉬는 시간이 제법 많은 것 같거든요. 코가 괜찮은 사람이라도 말이죠. 그래서 저는 비염 치료는 저절로 코로만 숨쉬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밤낮으로 코로만 숨쉬게 해주는 것이 진정한 비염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54살의 남자 환자분이 아주 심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을 받으셨어요. 근데 수술 후에 3개월이 지났는데 목가래가 아주 심하다고 치료를 받으러 오신 거예요. 고생스러운 수술인지라 체중이 12kg나 빠졌는데 수술 후에도 입으로 숨을 많이 쉬어서 그런지 목가래가 굉장히 심하고 침을 삼키기도 어려울 정도로 인후부가 아파서 저에게 치료를 받으러 오신 거예요. 첫 진료 후 휴대폰에 코골이 어플로 코골이 정도를 녹음하시게 해서 살펴보았는데 수면무호흡증도 전혀 없고 코골이도 전혀 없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수술 후 통증이 가라앉은 후에 목구멍이 너무 아프고 가래가 항상 끼어있는 느낌, 헛기침, 그리고 하루에도 몇 번씩 큰 소리를 내서 가래를 뱉는 증상이 있었던 거예요. 이분께서는 치료를 받으면서 입으로 숨 쉬면 안 된다는 것과 밤에 잘 때 입술에 테이프를 붙이고 자야 한다는 것을 배우고 매일 입술에 테이프를 붙이고 주무셨습니다. 그러면서 밤에는 테이프 때문에 입이 안 벌어지는데 낮에는 입술을 딱 붙이고 있으려고 해도 지내다 보면 한 5분도 못 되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입을 벌리고 입으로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어렸을 때부터 입 다물고 있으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면서 자랐던 것을 기억하신 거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마도 입을 벌리고 숨 쉬는 것이 어릴 때부터의 습관이기도 하고 무의식적인 버릇이기도 한 것 같다는 그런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입으로 숨을 쉬는 것이 버릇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분은 수술 후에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은 없어졌지만 코로만 숨을 쉬었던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수술 후에도 입으로 숨을 쉬는 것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술 전에 조금 있었던 인후통, 목가래, 후비루 증상이 더욱 심해졌던 것입니다.
이런 경우 저는 입천장의 연구개를 관통해서 침을 놓게 되면 하비갑개 끝부분이 닿게 됩니다. 그러면 대부분 맞아요, 거기가 항상 답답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비강이 막혀 있지 않더라도 입이 벌어지는 이유는 하비갑개 쪽으로는 바람이 통하는데 중비갑개, 상비갑개 쪽으로는 바람이 안 통하는 그런 증상을 갖고 있었던 거죠. 말하자면 1층으로는 바람이 통하는데 코의 2층, 3층으로는 바람이 안 통하는 증상. 그래서 2층에 해당하는 중비갑개 쪽으로 바람을 통하게 침을 놨고요. 3층에 해당하는 상비갑개 쪽으로도 이제 사혈을 해서 그쪽으로 공기가 통하게 하는데, 이 치료를 하면 갑자기 코가 너무 시원해지면서 뻥 뚫린 듯한 느낌이 든다 하며 숨쉬기가 너무 편해졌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입이 벌어지는 것은 코의 어딘가는 불편하다는 증거입니다. 입을 벌리고 있으려고 해도 무의식적으로 입이 다물어지게 하는 치료가 비염 축농증 치료에 나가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비강 구석구석 공기를 잘 통하게 치료를 해놓으면 입으로 숨을 쉬라고 해도 저절로 입이 다물어지면서 코로 숨을 쉬게 되는 것을 임상 과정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거든요. 환자들이 처음 코침을 맞으면서는 입을 벌리고 입으로 숨을 쉬면서 치료를 받으세요. 그런데 치료가 점점 진행이 되면서 구석구석 공기가 잘 통하게 되면 침 맞는 중에도 입으로 숨을 안 쉬고 코로 숨을 쉬면서 치료를 받게 되는 것을 목격하죠. 그래서 입을 벌리고 입으로 숨을 쉬던 분들이 의식하지 않아도 입술이 이렇게 딱 붙어서 코로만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비염 축농증 치료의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